자, 오늘자 꿈세계 보스 오우거에 들어가는 추천 조합들과 주문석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우거에 들어가는 조합 같은 경우에는 샤키르를 썼을 때 가장 높은 고점을 낼 수가 있고요. 샤키르가 없는 조합들은 아래에 있는 배치로 이렇게 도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주문석을 전부 다 요술을 사용을 하시게 되지만 여기 있는 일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의 주문석을 독수리와 요술 이 두 가지로 한번 쳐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일 번 배치는 샤키르가 십오 강이 됐을 때 이 조건을 달성을 했을 때만 일 번 배치로 치셨을 때 높은 고점을 내실 수가 있고, 샤키르가 십 강이라고 한다면 이 번과 삼 번 배치로 이렇게 나눠서 쳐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배치 같은 경우에는 쌍둥이의 주문석이 요술과 독수리로 나눠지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독수리로 쳤을 때 저번 주부터 계속 높은 고점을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요술을 쳤을 때 독수리보다 좀 더 낫다, 아다리 차이가 좀 심하긴 하지만 어쨌든 한 번 정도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서 일단 요술로 몇 번 쳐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의 전무강화 차이라든지 진급 차이 이런 것들이 다 다를 수가 있어서 이게 아무래도 횟수가 많이 누적되다 보면 샤키르가 전무강화 십오 강 이상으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쌍둥이의 주문석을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쳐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키르가 십 강만 되어 있다면 이렇게 이 번과 삼 번 배치로 쳐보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삼 번 배치가 조금 더 낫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 또한 이제 전무강화 상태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결과값이 달라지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삼 번으로 쳤을 때 점수가 좀 더 잘 나왔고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이 번 배치로 한번 다섯 번 정도 쳐보시고 어느 정도 점수의 기준점을 만드신 다음에 삼 번 배치로 넘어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샤키르의 전무강화 상태에 따라서 쌍둥이의 주문석을 바꿔보시고 배치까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도전을 해보시면 저번 주보다는 훨씬 더 높은 고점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샤키르를 쓰실 수 없는 분들은 팔라모르를 좀 쓰셔야 되는데, 이제 팔라모르 같은 경우에는 꿈세계에서 현재 상당히 잘 쓰이고 있지만 이 팔라모르가 세미라로 여러 군데에서 교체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우거에서는 팔라모르를 여기다 넣는 것보다 세미라가 여기 들어갔을 때 확실히 더 높은 고점이 나왔어요. 그래서 꿈세계 자리는 최소 팔라모르랑 어느 정도 양분을 해서 나눠 먹을 것 같고요. 이제 세미라가 루보미르한테는 딜이 안 되기 때문에 루보미르 대신엔 들어갈 수 없고요. 플루스토도 뺄 수가 없고 세미라는 또 쌍둥이에게 반드시 걸어서 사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스모키가 나가던지 샤키르가 나가던지 이 둘 중에 한 명이 나가야 됩니다. 이제 샤키르를 빼버리면 플루스토나 이런 캐릭터들의 딜량이 확 내려가 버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스모키 자리를 어느 정도 밀고 들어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건 이제 세미라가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이렇게 시간이 흐른 다음에 최적화된 배치와 조합들이 연구가 되고 나면 확실히 결과값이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최고점에서는 아직 경쟁을 해야 되지만 캐릭터 풀이 적을수록 세미라가 메인 딜러로 쓰일 가능성은 무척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미라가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팔라모르를 이렇게 섞어서 오우거에서 사용을 해보시고, 이제 오우거에서도 플루스토는 무조건 사용을 하셔야 돼요. 명함만 있어도 필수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 플루스토 본체는 팔라모르 앞에 두시는 게 조금 더 데미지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루보미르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여기 왼쪽에 있는 배치로 쳐보시고 루보미르 대신에 여기다가 에디가 들어올 수도 있고요. 에디 대신에 소니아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뭐 에디가 십 강밖에 안 되었다든지 그러면은 소니아가 들어올 수도 있고 에디가 이십오 강 정도라면 이제 에디를 쓰실 수도 있는데 소니아를 루보미르 자리에 넣으시게 되면 플루스토 분신은 육 번 자리로 이렇게 내려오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제 소니아가 팔라모르랑 플루스토 분신에게 버프를 줄 수가 있어서 캐릭터 조합을 바꾸시려면 어느 정도 배치 조절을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루스토를 쓰실 수 없는 분들은 이렇게 배치를 바꿔서 칼라를 플루스토 대신에 넣으시거나 아니면 아르사라든지 신화 플러스 이상의 발리카를 여기다 넣으셔도 괜찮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쌍둥이가 신화 플러스 이하로 되어 있다면 이렇게 마지막 배치로 쳐보시고 마찬가지로 이제 카투투카 같은 경우에도 기술 주문석만 맞추고 명함만 있더라도 한 장만 있더라도 무조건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아직 카투투카가 출석 체크에서 나오지 못하셨다면 이 자리에 이제 소니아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소니아 넣고 에디가 칼라 자리로 오게 되면 소니아 버프를 팔라모르와 에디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데미지를 뽑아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우거에 들어가는 조합들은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뭐 캐릭터들의 전무 강화 상태에 따라서 배치가 좀 달라지기도 하고 주문석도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서 자신의 캐릭터 풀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해보시고 이번 오우거에서도 높은 점수 내시기 바라겠습니다.